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진심에 진실을 더하는 웰빙 차차차 TV의 소천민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정말 보기 드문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 추가 옵션이 5개, 이 5개가 전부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바로 올 뉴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등급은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고요. 2016년 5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보험 이력사항에도 무사고 차량으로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 옵션이 파노라마 선루프, 컴포트 1, 컨비니언스 2, driving safety pack과 내비게이션 JBL 사운드까지 총 5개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고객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색상이죠. 블랙 바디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차량 보시겠습니다.
우리 아빠 차차차 중고차는 차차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2016년식 올 뉴 스포티지 디젤 2.0 이륜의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이 차량 추가 옵션이 5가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말 그대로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컴포트 1, 컨비니언스 2, driving safety pack, 파노라마 선루프, 8인치 내비게이션과 JBL 무선 충전기까지 들어간 차량인데요. 그러면 전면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보시게 된다고 하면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죠. 세련된 디자인으로 나와 있고요. 자, 헤드램프 보시게 된다고 하면 full LED 헤드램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백화 현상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아래쪽 4개 안개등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반대쪽 보신다고 하면 백화 현상 전혀 없죠. 아래쪽도 깨진 곳이라든지 불량 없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본넷 컨디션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컨디션 상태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범퍼 상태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전방 주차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죠. 기스라든지 스톱칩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측면 쪽 보시겠습니다. 측면 쪽 보신다고 해도 흠 잡을 데가 없어요. 정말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너무 좋아 보이고요. 블랙 바디로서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컨디션 너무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돌방이라든지 뭐 기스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지금 전혀 없는 상태에 보이고 있고, 휠 상태 보신다고 하면 이쪽에 약간의 기스가 나 있는 부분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이쪽 가운데 같은 경우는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가 되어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70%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쪽 보신다고 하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뒤에 휠은 정말 깨끗하고요. 기스 같은 것도 전혀 없는 걸로 보이고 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부 보시게 된다고 하면 크롬으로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고 리어 램프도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범퍼 쪽 한번 살펴볼게요. 범퍼 쪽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듀얼 머플러로 장착이 되어 있죠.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부분 보신다고 하면 벌집 매트가 이렇게 별도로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구입하실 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도 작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적재함도 넉넉하게 짐을 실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쪽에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가 되어 있어요. 자, 끝부분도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전동 트렁크 한번 닫아 볼게요. 스무스하게 잘 닫히고요. 상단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와 roof rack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썬루프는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뭐 흠집이라든지 기스, 돌방 같은 거 있으면 제가 그때그때 말씀드릴게요. 예, 전혀 없는 모습 보이고 있고 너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가 되어 있어요. 여기에 붓칠한 자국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도 붓칠한 자국 두 개 있네요. 우리 고객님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 조수석 쪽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가 되어 있고요. 휀다 부분도 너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가니쉬 컨디션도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자, 휠 깨끗합니다. 휠 상태 너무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뒤 휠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기스가 나 있는 부분 보이죠? 양 끝에 좀 기스가 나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약간, 아주 약간 파여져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판매를 할 겁니다. 우리 고객님들. 지금이라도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많이 주시고요. 외관 상태는 다 봤고요. 자, 그러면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보시게 된다고 하면 블랙 색상으로 마감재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 버튼도 이렇게 사용감 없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자, 썬팅 상태도 아주 깔끔한 썬팅 상태 보유하고 있고요. 자, 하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JBL 사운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scuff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차량 풀옵션 차량으로서 자, 후측방, 차선 이탈, 전동 트렁크, 조명 밝기 조절까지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전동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가죽 시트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거의 사용감 없죠. 자, 이쪽에 약간의 주름진 거는 보이는데요. 그래도 2016년식으로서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콘솔 박스도 깨끗하게 보이고요. 자, 이렇게 예, 너무 깨끗하죠. 시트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보이고 있고, 자, 조수석 쪽 보신다고 하면 도어 트림 기스 하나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리에 앉아서 시동 한번 켜볼게요. 자, 2016년식 올 뉴 스포티지 2.0 이륜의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 걸어 봤고요. 엔진 소리 너무나 조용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주행거리가 17만 7,258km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된다고 하면 대시보드 상태도 이렇게 관리 상태 너무 좋아 보이죠? 말 그대로 너무 좋아 보여요, 우리 고객님들. 그 핸들 보시게 된다고 하면 깨끗하죠. 가죽 마감재도 전혀 흠집 같은 거 없고요. 자, 좌측에 보신다고 하면 블루투스 기능, 자, 우측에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편에 보신다고 하면 paddle shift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스마트 버튼, 시동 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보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요, 우리 고객님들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비게이션이라든지 디스플레이어 전부 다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쪽 보신다고 하면 멀티미디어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스포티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버튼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너무 편하실 것 같아요. 아래쪽 보신다고 하면 듀얼 에어컨 공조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양좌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죠. 또한 핸들 열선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 보신다고 하면 조그만한 적재함이 들어 있고요. 시계체 두 개가 보이고 USB 단자, AUX 단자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기어 쪽 보실게요. 자, 깔끔하지 않습니까? 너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드라이브 모드, 주차 감지 센서, 오토 스탑, 미끄럼 방지, 리미티드 보이고 있고요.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컵 홀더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와, 너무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너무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고, 상단에 보신다고 하면 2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작동 한번 해볼까요? 자, 작동하시면 자, 이렇게 잘 오죠. 자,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요.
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열어볼 때도 이렇게 네, 썬루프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정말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이따가 뒷좌석에 가서 제가 개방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정도의 옵션이면요, 우리 고객님들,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정도의 관리 상태라고 하면요, 최고입니다. 전국 최고. 그러면 뒷좌석에 가서 설명드릴게요. 자, 뒷좌석 도어 트림 보시게 된다고 하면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자, 윈도우 버튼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이쪽에 사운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정말 기스 하나 없습니다. 2016년식인데도요. 자, 이렇게 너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이고 있어요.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죽 시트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뒷좌석 너무 깔끔하죠. 아주 좋아 보여요. 네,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자, 흠집 하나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흠집 하나 없고 공간도 이렇게 넓습니다. 스포티지 차량 넓은 공간 활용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수석도 이렇게 walk-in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컨 송풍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쪽 보신다고 하면 시각재 두 개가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스포티지 차량에 왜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야 되는지 보여주는 현실적인 상황입니다, 지금. 자, 이렇게 개방감 너무 좋아 보이고요. 앞좌석도 너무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올 뉴 스포티지 풀옵션 차량입니다. 다 보셨고요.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스포티지 2.0 디젤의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 보셨는데요. 2016년 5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2016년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성능지상에도 단순 교환, 미세누유 단 한 건도 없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5가지의 추가 옵션이 풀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고급진 블랙 바디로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판매 금액 1290만 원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지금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웰빙차차차TV에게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상으로 웰빙차차차TV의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어때요?